현역 가왕 시즌 2, 공정성 논란과 반전의 연속. 현역 가왕 시즌 2는 매회차 새로운 드라마와 반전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방영된 회차에서 공정성 논란과 참가자 간의 갈등이 불거지며 프로그램의 신뢰도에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논란의 배경과 원인을 두고 감정 섞인 분석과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연 현역 가왕 시즌 2의 공정성 논란은 어디에서 비롯되었을까요? 이번 회차에서 신혜성은 자신의 히트곡 사랑반 눈물반을 통해 트로트 팬들의 가슴을 울리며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음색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퍼포먼스는 심사위원과 관객들 모두에게 찬사를 받았습니다. 한 심사위원은 신혜성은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아티스트라고 극찬하며 그의 우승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습니다. 반면 김호연은 이번 시즌의 가장 안타까운 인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가 보여준 감정선과 독특한 해석력에도 불구하고 방송에서 그의 존재감은 희미해져만 갔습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충분히 강렬하고 인상적이었지만 방송 내내 김호연의 무대는 주요 장면에서 철저히 배제된 듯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심지어 그의 이름조차 흐릿하게 지나가고 카메라가 그의 모습을 제대로 비추지 않는 편집은 팬들에게 깊은 실망감을 안겼습니다. 이러한 편집 방식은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 어렵다는 것이 팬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김호연은 아예 그림자로 취급받고 있다. 그의 존재 자체가 삭제된 것 같다는 팬들의 목소리는 단순한 불만을 넘어 분노로 번졌습니다. 팬들은 프로그램 제작진이 공정성과 균형을 무시하고 특정 참가자들만을 부각하려는 의도를 가진 것은 아닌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아티스트가 노력한 결실조차 평가받지 못하는 현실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하며 제작진의 책임을 강하게 추궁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김호연의 무대 뒤에 숨겨진 편집 의도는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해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누군가는 김호연이 프로그램의 서사에 불필요하다고 판단된 것이냐는 의문을 던졌고, 또 다른 이는 그가 더 이상 프로그램 내에서 발전 가능성이 없다고 본 것인가라며 깊은 실망감을 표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이것은 명백한 불공정 행위다. 특정 참가자를 띄우기 위한 희생양으로 김호연이 선택된 것이 분명하다고 주장하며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격렬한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편집 논란은 단순히 김호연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도와 공정성을 훼손하는 심각한 문제로 발전했습니다. 시청자들은 공정한 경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경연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목소리를 높이며 제작진이 투명성과 공정성을 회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대책을 제시할 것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호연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무대가 빛나지 못했다는 사실에 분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가 가진 재능과 열정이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심지어 일부러 가려진 듯한 태도에 절망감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실망과 분노는 단순히 한 사람의 탈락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프로그램이 추구해야 할 진정한 가치를 재조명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호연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에 충분했으나 프로그램은 그 기회를 박탈했다는 팬들의 외침이 그저 울림으로 끝나지 않길 바랍니다. 결국 김호연이 이번 프로그램에서 겪은 부당함은 단순히 개인의 패배로 치부할 수 없습니다. 그의 팬들과 시청자들은 앞으로 그가 더 공정한 무대에서 진정한 자신의 빛을 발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논란은 프로그램이 향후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김호연이 받은 24점은 참가자들 사이에서도 현저히 낮은 점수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가 절대 탈락 수준이 아니었다고 주장하며 점수 집계 방식과 심사 기준에 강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심사위원의 평가가 공정했는가? 라는 질문이 쏟아졌고 일부 네티즌은 프로그램 제작진이 특정 참가자를 띄우기 위해 다른 참가자들을 의도적으로 낮게 평가했다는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 또한 점수 집계 과정의 투명성을 강조했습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현역 가왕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 매력과 퍼포먼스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프로그램이다. 하지만 이러한 평가가 공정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프로그램의 신뢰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논란은 방송 이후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김호연은 자신의 SNS에 억울하면 출세하라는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올리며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 또 한 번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팬들은 이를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우회적으로 비판한 발언으로 해석하며 제작진을 향한 불신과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반면 일부 시청자들은 김호연의 발언이 감정적인 대응에 불과하다며 차분한 태도를 유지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김호연의 무대는 분명히 강렬하고 인상적이었다. 하지만 편집 과정에서 철저히 배제된 모습을 보고 팬으로서 마음이 아팠다며 제작진의 편집 방향을 비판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이러한 논란이 계속된다면 프로그램은 더 이상 공정성을 담보할 수 없을 것이다며 강력한 투명성 개선을 요구했습니다. 한편 논란 속에서도 신혜성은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경연의 한 장면을 넘어 팬들에게 감동과 여운을 남겼습니다. 신혜성의 감정선과 곡 해석력은 그의 우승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음악평론가는 신혜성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무대 자체를 하나의 이야기로 만들어내는 탁월한 아티스트다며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신혜성의 성공은 동시에 논란의 불씨가 되기도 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신혜성을 띄우기 위해 다른 참가자들이 희생된 것이 아닌가? 라는 의문을 제기하며 그가 받은 높은 평가와 김호연의 낮은 점수 사이의 괴리를 지적했습니다. 현역 가왕 시즌 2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이 아니라 새로운 기회와 드라마를 창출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공정성 논란과 제작진의 편집 방식에 대한 불만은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더욱 투명하고 공정한 심사와 점수 집계를 요구하며 제작진의 책임 있는 태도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번 논란은 프로그램이 향후 더욱 성숙한 형태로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진혜성과 같은 스타들의 성장은 프로그램의 가치를 증명하지만 김호연과 같은 참가자들이 공정하게 대우받을 수 있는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현역 가왕 시즌 2는 시청자들의 신뢰를 잃을 위험에 처할 것입니다. 트로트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제 제작진이 이 논란을 어떻게 해결하고 프로그램의 명예를 회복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역 가왕의 무대는 여전히 새로운 반전과 드라마를 약속하며 시청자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현역 가왕 시즌 2의 공정성 논란과 반전의 서사가 국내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는 가운데 국제 언론에서도 이번 사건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특히 K-트로트의 글로벌 인기가 높아지면서 이 프로그램은 해외에서도 관심의 중심에 서게 되었으며 논란의 여파는 국경을 넘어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음악 전문 매체 뮤직타임스는 이번 논란을 두고 한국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편집과 공정성 문제는 더 이상 새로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현역 가왕의 경우 팬덤과 공정성 논란이 결합되며 이 문제가 더욱 심각하게 다뤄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이 매체는 김호연의 편집 문제는 단순한 제작 의도가 아니라 글로벌 팬들에게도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의심케 하는 요소로 작용한다고 지적하며 프로그램 제작진의 투명성 확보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일본의 대중문화 매체 한류스타 뉴스는 신혜성과 김호연을 대조적으로 조명하며 신혜성의 무대는 감동적이었지만 김호연의 탈락과 관련된 논란은 팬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큰 배신감을 안겼다고 평했습니다. 또한 특히 K-트로트가 일본에서도 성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프로그램 논란은 장래의 신뢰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유럽의 한류 전문 매체인 코리아 뮤직 저널은 한국 음악 경연 프로그램은 참가자의 실력과 매력을 중심으로 공정하게 평가받아야 한다. 그러나 이번 현역 가왕 논란은 점수 집계와 편집 방식이 팬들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원인이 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매체는 특히 김호연의 SNS 발언에 주목하며 그의 억울하면 출세하라는 메시지는 국제적으로도 큰 파장을 일으키며 프로그램에 대한 의혹을 증폭시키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중국의 한류 전문 플랫폼 위보 한류는 현역 가왕 시즌 2는 단순히 한국 프로그램에 머물지 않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주목받는 콘텐츠다. 하지만 제작진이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유지하지 않는다면 K-트로트의 확장 가능성에도 그림자를 드리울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국제 언론의 이러한 반응은 현역 가왕 시즌 2가 더 이상 국내 문제에 국한되지 않으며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사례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제작진과 참가자들이 이 논란을 어떻게 수습하고 프로그램의 신뢰를 회복할지 그 행보에 대한 관심이 뜨겁게 쏠리고 있습니다.